우리가 기독교 강요 제일 권 지금 이제 제삼 장인데요. 아, 우리가 언제, 여러분은 언제 행복하시나요? 아, 우리의 인간의 행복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목적에 맞게 살 때 행복을 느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람이 어떨 때 행복해지도록 만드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을 태어나게 하신 목적이 뭐냐는 것이죠. 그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가 행복해지도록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의 최고의 행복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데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바로 알 때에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화가 되어질 수 있고, 그럴 때 우리가 만족을 누릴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 때. 그래서 우리의 삶에 감동으로 채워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일 장 일 절에서 일 장에서 기독교 일 권 일 장에서 우리에게 있어서 꼭 알아야 할 참된 지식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두 가지 지식을 얘기했었어요. 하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요. 두 번째는 우리 인간을 아는 지식입니다. 자, 그런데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참된 지식이요. 그럴 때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에 말할 수 없는 풍성함을 소유하게 되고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길은 다름 아닌 바로 유일한 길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열매는 어떤 뿌리에서 열매를 맺는다라고 얘기했습니까? 지난주 이 장에서 뭘 얘기했었죠? 경건에 대해서 얘기했죠. 경건. 경건이라는 뿌리에서 열매를 맺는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열매를 맺는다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경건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경건이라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경건이라는 것은 사랑에서 나온 거룩한 두려움이다 얘기했어요. 한번 따라해보죠. 사랑에서 나온 거룩한 두려움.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 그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살아간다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살아간다라는 의식을 가지면은 우리가 함부로 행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함부로 행할 수 없겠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것이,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 것이 꼭 심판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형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 때문에 계명에 순종하느냐, 꼭 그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내가 지옥의 형벌을 의식해서 하나님을 섬기느냐, 꼭 그것만은 아니에요. 경건이라는 것은 꼭 그런 공포스러움, 그런 두려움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그 마음속에 기본적으로 있다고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에요, 사랑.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 내가 이걸 안 하고 내가 예배를 안 드리고 헌신을 안 하면은 하나님이 나를 때리실 거야, 내게 형벌을 주실 거야, 내가 그 형벌을 받지 않으니, 않으려고 두려운 마음 가운데 내가 예배드리고 헌신하느냐, 이건 경건의 마음이 아니에요. 경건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에서 예배를 드리고 헌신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기본적인 이 경건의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인데, 이 사랑하는 자의 마음 속에는 하나님께 상처 주는 것이 죽기보다도 더 싫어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짓지 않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너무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니까 내가 그 죄를 짓지 않으려고. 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이게 경건이라는 거죠. 이 경건이라는 뿌리, 이 뿌리로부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열매를 주렁주렁 맺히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은 이 경건의 마음을 다 가지고 계시죠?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다 가도 나는 오후에 남아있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이 오후 예배 안 드리면 하나님이 나를 때리실 거야. 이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남아 계신 분은 없으시죠? 네. 여러분이 헌신하고 봉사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이거 안 하면 하나님이 나를 혹여나 나를 고통스럽게 만들어서 저 지옥불에 던지지 않을까, 이 두려움 속에서 여러분들이 헌신하고 봉사하는 게 아니잖아요. 무슨 마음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마음. 그죠? 이 마음, 그러면서도 거룩한 두려움에 함께 공존하는 이 경건의 마음. 여러분, 이 경건의 마음 가지고 계시죠? 이 경건의 깊은 뿌리로부터 여러분들이 나무가 되어서 아름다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열매를 풍성하게 주렁주렁하게 맺혀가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제목이 뭐라고 그랬어요? 마음에 심겨진 씨앗이에요. 여러분, 씨앗이라는 것은 참 볼수록 신기해요. 그죠? 조그맣고 새카맣고 전혀 아름답지도 않아요. 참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서 창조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게 분명해요. 그런데 그 속에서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요. 그죠?
생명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느 날 그 생명이 그 단단한 그 껍질을 다 깨고서는 아주 작은 싹이 막 탄생해가지고 그것이 나무가 되어져서 그 속에서 열매가 막 맺혀지잖아요. 그러니까 땅 속에 심겨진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씨앗들 속에 여러분 엄청나고 위대한 생명이 살아 역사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하고 동물하고 서로 비슷한 점이 많아요. 어떨 때 보면은 사람도 야, 이게 고등동물에 불과한 거 아니야? 이렇게 보일 때도 있어요. 왜요? 마치 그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사람도 야, 이거 점점 진화해가지고 이렇게 사람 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만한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은 사람이고 동물은 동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과 동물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그건 다름 아닌 사람에게는 심겨진 씨앗이 있는데 동물에게는 그 씨앗이 안 심겨져 있어요. 어떤 씨앗이냐? 바로 사람의 속에는 종교의 씨앗과 양심의 씨앗이 심겨져 있습니다. 고등동물에서 저등동물로 갈수록 종교심이 점점 약해지느냐? 그런 게 아니에요. 동물 속에는요, 종교의 씨앗과 양심의 씨앗이라는 것이 아예 한 톨도 없어요. 종교의 씨앗은 오직 누구에게만 있다고요? 사람에게만 있어요. 여러분, 이 씨앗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나누려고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태어날 때부터 사람의 마음속에 심겨진 씨앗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넣어주신 위대한 선물인데 사람은 누구나 평생 이 종교의 씨앗, 하나님을 아는 이 지각이라는 이 씨앗에서부터 자란 나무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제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일 절 시작. 본성적으로 심겨진 신에 대한 지각. 자, 어떤 사람이 하나님 죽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다라고 한번 생각해봐요. 참, 이 사람은 별다른 이유 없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 거예요. 자기는 하나님을 진짜 몰랐다라는 거예요. 자기는 정말 하나님 몰랐대요. 그래서 하나님을 안 믿은 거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한테 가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심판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이 사람도 심판에 처해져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됩니다. 아, 저 정말 몰랐다니까요. 너 하나님 몰라서 못 믿은 거예요. 저 억울해요. 이렇게 말하면은 여러분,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면서도 너는 경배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아, 저 정말 그럴 리가 없다니까요. 하나님이 계신 거 알았다면 제가 왜 안 믿었겠어요? 모르니까 제가 못 믿었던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사람들 속에는 이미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아는 지각, 지식을 심어 놓으셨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속에 종교의 씨앗을 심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가리켜서 뭐냐? 신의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 시작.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 속에 뭐라고요? 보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지를 핑계 삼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그 신적인 위엄을 어느 정도나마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라고력을 그 모든 사람들 속에 심어 놓으셨다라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 누구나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다, 그분이 사람을 지으신 분이다, 이것을 다 지각하게끔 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존귀를 돌리지 못하고 그분의 뜻에 자기의 삶을 드리지 못할 경우에는 인간이 자기의 양심이 그걸 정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이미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본래부터 인간의 마음속에 뿌리박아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모른 채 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나는 몰랐다 이렇게 말할지라도 결국 형벌로부터 면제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무지를 핑계 삼아서 구실 삼아서 핑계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그 마음속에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각을 모든 사람들 속에다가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그 마음속에 종교의 씨앗, 양심의 씨앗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종교의 씨앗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각을 얘기하는 것이고, 양심의 씨앗이라는 것은 선악을 분별, 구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얘기합니다. 이것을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누구나 어느 정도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선과 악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심어 놓으셨다. 이게 성경의 얘기고 하나님이 분명하게 주장하시는 바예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종족 중에 종교 없는 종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번 찾아보세요. 종교 없는 종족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유명한 이교도인 키케로라는 사람이 있어요. 로마의 철학자 키케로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깊이 확신하지 못할 만큼 미개한 나라나 야만적인 국민은 세상에 없다. 여러분, 아무리 아프리카나 아마존의 그 밀림 속에 사는 원주민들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삶이라는 것은, 그 원주민들의 삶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짐승과 별로 다를 바가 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요. 정말 미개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요, 그들도 여전히 종교의 씨앗 같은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왜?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종교적인 열심이 더 뜨거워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창조된 이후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지금까지 종교 없는 나라가 없고 종교 없는 도시가 없고 종교 없는 가족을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실이야말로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께서 신에 대한 어떤 생각의 씨앗처럼 심겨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무언의 고백인 거예요. 종교라는 것을 모든 아무리 미개한 종족이라 할지라도 그 종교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바로 인간의 마음속에 뭐가 심겨져 있다? 하나님에 대한 지각, 신에 대한 지각이 심겨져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우상숭배가 얼마나 가득 찹니까? 그 가득 차 있는 것도 신에 대한 지각이 우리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다라는 명확한 증거가 돼요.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입니까? 인간이라는 존재는 자신 위에 뭔가를 올려놓는 것을, 그래서 자기 자신을 그 밑에 굴복시키는 것을 굉장히 순순히 하지 않는 존재가 인간이에요. 우리 인간을 잘 아시잖아요. 내 위에 누군가가 있다라는 것을 싫어하는 존재가 인간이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참 희한한 건 뭐예요? 돌, 나무, 짐승 이런 것한테 예배할지언정 신을 모시지 않는 것, 이런 것을 보여지는 것도 싫어한다는 게 인간이에요. 아니, 자기 위에 뭔가 놓는 것은 그렇게 싫어하면서 어떻게 나무나 돌이나 짐승 같은 것을 그곳에 예배하느냐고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냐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에 대한 지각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다라는 생생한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냐는 거예요. 우상숭배를 하는 것을 보면은 결국 신적인 존재에 대한 관념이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이미 심겨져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람의 본성적인 기질이 바뀌는 게 차라리 가능할지언정 사람의 정신에서요, 이 신적인 존재의 관념을 제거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사람이 참 자기의 그 본성적인 오만함을 꺾고 미물 앞에 자발적으로 스스로 낮추어서 신으로서 그를 경의를 표한다? 야, 참 이걸 볼 때 하나님을 아는 의식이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다라고 고백하는 거라는 거예요. 자, 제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이 절 시작. 종교는 사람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종교는 사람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자기를 무신론자라고 믿는 몇몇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세상의 모든 종교는 머리가 좋아 좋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고도의 발명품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종교라는 것은 뭐냐면 소수의 머리 좋은 사람들이 순진한 민중들을 이렇게 꼬드겨 가지고 자신들로 자신이 얽매, 얽매이게끔 해가지고 자신들의 목적에 이용하기 위해서 지어낸 교묘한 거짓말이 종교다, 이런 말을 해요. 그리고는 그 거짓 종교를 만들어낸 그 장본인들은 실제로는 신의 존재를 전혀 믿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들이 사람들의 마음에 멍, 사람들의 마음을 굴복시키기 위해서 종교에 속한 갖가지 것들을 꾸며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속에 공포심도 유발시키고 경외심, 공경심도 갖게 해가지고 그들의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고분고분 복종하도록 거짓 종교를 만들어냈다. 지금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무신론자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씨앗이 있어야 싹이 나는 거 아니겠어요? 사람들의 마음속에 여러분 신에 대한 지각이 없으면 종교를 빙자한 거짓말이 먹혀들어요, 안 먹혀들어요? 씨앗이 없으면 먹혀들지가 않죠. 사람들의 마음속에 확고한 신의식이 있으니까 그런 터무니없는 거짓말들도 성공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종교를 만들거나 혹은 종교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한다는 그 사실 그 자체가 역시 다 어렴풋하게나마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라는 증거라는 거죠. 로마의 황제였던 가이우스 칼리굴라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만큼 참 담대하고 방자하게 하나님을 경멸한 사람도 없어요. 오만방자하게 정말 행동했던 사람이거든요. 세상에 하나님이 어디 있어? 있으면 나와봐. 어? 이 멍청한 백성들아, 있지도 않은 신을 그렇게 믿, 믿냐? 믿지 말고 차라리 나를 믿어라. 이렇게 막 오만방자하게 말했던 사람이 이 로마 황제거든요. 그런데 이 불한당 같은 사람이 아니 천둥만 치면은 무서워가지고 그냥 침대 밑으로 그렇게 기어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의 진노의 표적이 분명하게 드러날 때 그 사람만큼 비참하게 떨었던 사람도 없다 그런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노골적으로 막 경멸하고 애쓴 그 신 앞에서 어쩔 수 없이 벌벌 떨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대담하게 막 멸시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막 신이 어딨어 하면서 막 대담하게 멸시하는 그런 사람일수록 오히려 나무집 떨어지는 바스락 소리에도 소스라치게 놀라 도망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적인 위엄을 입증시켜주는 거예요. 도망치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신은 없다라고 막 주장하면 주장할수록 오히려 더 격렬하게 하나님의 그 위엄이 그 양심을 찔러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님의 임재로부터 막 스스로 막 몸을 숨기려고 온갖 숨을 곳을 다 찾고 마음에서 그것을 지워버리려고 안간힘을 쓰지만요, 언제나 올가미에 걸리고 말더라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에요. 물론 뭐 전혀 종교심이 없어 보이는 사람도 있긴 해요. 그렇지만 그들도요, 뭐 술에 취했거나 아니면 이렇게 흥분한 채 잠시 잠든 사람 동안에는 잠시 양심이 뭐 불안해서 해방된 것처럼 불과 이렇게 보이지만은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정신 차리고 나면은 다시 하나님에 대한 그 희미한 지식 때문에 몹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 속에는 뭐가 심겨져 있어요? 종교의 씨앗, 하나님에 대한 그 지각이 다 심겨져 있어가지고 사람의 재주로는요, 이거를 빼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빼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모든 충만한 거짓 종교들은 다 마음, 인간의 마음 속에 본래 심겨진 종교의 씨앗에서 난 것이다 얘기하는 거죠. 자, 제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제삼 절 시작. 신에 대한 지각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신에 대한 지각은 없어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건전한 판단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절대로 이 지울 수 없는 신에 대한 이 지각이 사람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어요. 이거 인정해, 인정해요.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다는 것, 그리고 그 믿음이 모든 사람에게 본성적으로 다 부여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믿음은 사람들의 뼛속 깊이까지 새겨져 있기 때문에요, 이것은 그 누구도 지울 수가, 없앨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각 시대마다 꼭 무신론자들이라는 사람들이 자처하면서 일어나요. 신은 본래 없어. 신은 죽었어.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하늘의 심판에 대해서 막 조롱해요. 오늘날도 뭐 이런 부류의 사람들 우리가 뭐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찾아보기 어렵지 않잖아요. 그런데 진정한 의미에서의 무신론자는 없어요. 존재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요, 이 무신론자일수록 여러분, 그 양심이라는 것이요, 불에 달군 그 쇠보다도 예리한 양심이었기 때문에 이 그 벌레로서 막 갉아먹어요. 그래서 이 양심이 막 말로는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양심이 그 속에서부터 막 불안에 떨면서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경한 자들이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거부하려고 하고 막 마음을 완악함을 막 발동을 시키지만은 그것은 힘의 자가 오히려 그렇게 없애기를 원해, 원하는 그 신에 대한 지각이 점점 더 왕성하게 살아나서 결국에는 곧 터져 나와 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 본성 자체가 아무에게도 이 신에 대한 지각을 없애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런 결론을 얻게 돼요. 여러분, 이 신에 대한 지각은 우리가 학교에 가서야 비로소 처음 배우는 가르침이 아니다. 아니다. 신에 대한 지각은 우리들 각자가 모태에서부터 습득하고 나오는 것이다. 또 많은 사람들이 잊어버리려고 온갖 힘을 다 써도 본성 그 자체가 그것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도 잊어버릴 수가 없다. 이게 지금 그런 가르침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알도록 그렇게 출생이 되어진 거죠. 그리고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것을 목적으로 살도록 창조된 겁니다. 그래서 플라톤이라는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의 영혼의 최고의 행복은 바로 신을 닮는 데 있다. 영혼이 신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면 그것이 완전히 변화되어서 신을 닮게 된다. 이 플라톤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은 사람인데 제대로 몰랐던 사람인데 이 대철학자가 뭔가를 어렴풋이 깨닫고 이런 말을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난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사람은 행복해지게 되어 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릴루스라는 사람이 플루타르크라는 이 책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종교가 삶에서 사라지면 사람은 짐승보다 나을 게 없고 오히려 여러 면에서 짐승보다 훨씬 더 비참한 처지가 될 것이다. 왜냐하면 종교가 사라지게 되면 온갖 형태의 죄악에 사로잡혀서 끊임없이 혼란스럽고 불안정한 삶을 이끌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사람을 짐승보다 더 월등하게 만들어주는 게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을 예배함을 통해서만이 사람이 불멸의 삶을 사모하게 되는 것이고, 인간과 짐승의 차이가 어디에서 드러나는 겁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서 이 인간의 짐승과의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전도하는 거 어때요? 아, 사람들한테 하나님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 괜히 겁나고 좀 도망가고 싶고, 이거 복음을 전해도 이거 통해지지, 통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어떤 두려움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것은요, 아직 사람이라는 존재를 잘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사람의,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뭐가 심겨져 있다? 종교의 씨앗, 하나님에 대한 지각이 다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다 심겨져 있는 거예요. 신의식이 다 심겨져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는 것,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이게 뭐 통하지 않을 것처럼 여러분 느껴지는데 그게 아니에요. 영향을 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그 속에서 그 신의식이 막 왕성하게 살아나가지고 그 사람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뭐가 심겨져 있다? 종교의 씨앗, 양심의 씨앗이 심겨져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러기에 복음 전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충분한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용기를 내세요. 복음을 말하는 걸 용기를 내셔야 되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여러분 용기를 내어서 말씀하시길 바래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이미 넣어주신 위대한 선물, 하나님을 아는 지식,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 속에서 이제 키워나가며 살아가시길 바래요. 우리 인간이 짐승보다 더 월등하게 만들어주는 요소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됨의 요소인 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여러분이 마음을 들여서 정말 진정한 예배자가 되도록 여러분을 들여나가야 될 것이에요. 사람들의 마음에 새겨져 있는 이 신에 대한 지각, 절대 제거할 수 없는 겁니다. 오히려 없애기를 원하면은, 오히려 완악함을 발동하면 발동할수록 도리어 점점 더 왕성하게 살아나는 것이 바로 이 신의식이니까 힘있게 여러분 전도자의 역할을 감당하시길 바래요. 사람의 영혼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을 아는 이 지식의 씨앗이 여러분을 평생 자라게 해서 그 열매를 맺음으로 여러분의 인생 모두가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자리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을 풍성하게 소유해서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가는 복된 자리에 여러분들의 삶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